이집트 축구협회 홈페이지 캡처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영 호 기자는 이집트 축구협회가 승부조작 의혹 때문에 일본 대표팀 지휘봉을 내려놓은 하비에르 아기레 육십 멕시코 감독을 새로운 이집트 대표팀의 사령탑으로 확정했다. 이집트 축구협회는 일 일 현지 시간 홈페이지를 통해 아기레 감독이 이 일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다. 라며 아기레 감독의 대표팀 사령탑 선임을 알렸다. 아프리카 스포츠 매체인 카우우 스포츠 도 이집트 축구협회가 아기레 감독과 계약했다. 라며 계약 기간은 사 년이고 매달 십이만 달러, 약 일억 삼천사백만 원의 월급을 받는다. 라고 전했다. 아기레 감독은 멕시코 축구 대표팀의 미드필더로 천구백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에 출전하는 등 A매치 오십구 경기에서 열네 골을 넣은 스타플레이어 출신이다. 천구백구십오 년 지도자로 변신, 이천일 년 멕시코 대표팀의 사령탑을 맡아 이천이 년 한일월드컵에 나서 십육 강 진출을 이끌었다. 오사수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, 이상 스페인 등 클럽 팀을 이끌었던 아기레 감독은 이천구 년 다시 멕시코 지휘봉을 잡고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에 나서 또다시 팀을 십육 강까지 진출시켰다. 아기레 감독은 이천십사 년 일본 대표팀 사령탑으로 취임했지만 레알 사라고사, 스페인 사령탑 시절 승부조작을 주도했다는 혐의로 스페인 검찰 이 조사를 받은 데다 이천십오 년 아시안컵에서 일본이 팔 강에서 탈락하면서 결국 해임됐다. 일본 대표팀과 결별한 이후 아기레 감독은 이천십오 년 팔월부터 알와흐다 유에이이를 이끌다가 지난해 오월 그만뒀고 이번에 이집트 대표팀 사령탑을 맡게 됐다. 에이치오알엔 구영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일 여덟 시 십일 분.